이야, 오늘 날씨 미쳤습니다. 저 꽃도 보이네요. 앞으로 여기 정원이 다 꽃밭이 될 거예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러닝 한번 뛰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기 전에 꼭 선크림을 발라야 합니다. 파리에서 러닝하면 진짜 좋은 점이 파리가 생각보다 엄청 작거든요. 그래서 다니다 보면 유명한 게 다 나와요. 그냥 오늘 제가 갈 곳은 퐁데자흐, 르부르, 콩코드, 앙발리드 그렇게 다시 저희 집에 돌아오는 코스인데 아마 8km? 아니야, 거의 10km 정도 되는 거리일 것 같습니다. 알레. 가기 전에 간단히 몸을 풀어줍니다. 자, 스트레칭 이후에 준비 끝! 알레. 와, 오늘 햇빛 진짜 미쳤습니다. 첫 번째 몽파르나스 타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쭉 끝까지 뛰어가면 센강이 나옵니다. 지금 막 1.5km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와, 하늘 보세요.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거 진짜 안 뛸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2.5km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센강이 나와요. 이제 어느덧 땀이 좀 나기 시작했어요.
여기가 제가 파리 음악원 다닐 때 매일 자전거 타고 등교하던 길이었는데 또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와, 이제 센느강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3.5km가 넘어가는 구간에 드디어 센느강이 나왔습니다. 이 다리는 퐁데자흐라고 하는 다리인데 한국말로 해석하면 예술의 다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야, 죽입니다. 이제 이 다리 건너 보이는 건물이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랄랄랄라. 뽀뽀하는 사람도 있고 길거리 음악가도 있고 아주 좋네요. 그림도 팔고 중국에서 왔겠지만. 자, 여기를 보면 드디어 피라미드가 보입니다. 후. 이게 카메라로 보면 안 남겨요. 실제로 가야지. 여행 오시면 꼭 와보세요. 와. 이제 루브르 박물관 피라미드를 거쳐 어디야? 콩코드 광장까지 가보겠습니다. 콩코드 광장을 가기 위해서는 튈르리 공원을 지나쳐야 돼요. 튈르리 공원도 엄청 예쁩니다. 안에 오! 우리 좀비 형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튈르리 광장에 오면 이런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에펠탑도 있고 에펠탑 파는 사람도 있고, 저기 앞에 쭉 가면 개선문도 보여요. 저기 뾰족하게 나와 있는 데가 콩코드 광장입니다. 여기 오니까 또 운동하는 사람이 엄청 많네요. 밖에 나와서 뛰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원래는 계속 비 오고 그래가지고 헬스장에서만 러닝머신만 뛰고 그랬는데 이렇게 나와서 뛰니까 확실히 더 운동도 되고 기분도 좋습니다. 또 달려보겠습니다. 콩코드까지.
진짜 파리 오면 최고의 여행 코스입니다. 날씨 좋은 날 러닝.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피크닉 나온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학생들도 있고 가족도 있고 여행객도 있고. 자, 이제 거의 콩코드에 도착했습니다. 5km가 되는 시점에 콩코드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오니 더욱더 크게 에펠탑도 보이고 여기에 개선문도 더 잘 보이네요. 여기가 그 마리 앙뚜아네트가 처형된 <laughs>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콩코드 광장을 거쳐서 센강을 다시 넘어서 앙발리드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다시 반대로 건너가는 센네강에 왔는데 와, 진짜 빛납니다. 저기 끝에는 노트르담 성당이 보이고, 그리고 곧 있으면 파리에서 올림픽 하잖아요. 개막식 할 때 처음 선수단들이 입장할 때 이 센강으로 배를 타고 이렇게 입장을 한답니다. 그리고 관객들은 여기 사이드 옆에서 보겠죠? 응원하면서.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앙발리드로 가는 길인데 센강 변을 걷고 있어요. 아, 센강 변을 뛰고 있구나. 이제 6km가 넘어가니 말하기가 살짝 힘들어집니다. 저만 뛰는 게 아니라 진짜 많은 사람들이 뜁니다. 러닝하기 최고의 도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실 다른 도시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앙발리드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군사학교가 있는 공간인데요. 올림픽 할 때 여기서 대한민국이 제일 잘하는 양궁 대회를 여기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 아니야, 재작년에 10km 마라톤에 참가한 적이 있는데 그 마라톤을 할 때 여기 앙발리드에서 출발했습니다. 집 가는 길에 한 군데를 또 발견했는데요. 여기는 로댕 박물관입니다. 이렇게 이쁜 정원과 로댕 조각상을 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아까 출발할 때 보였던 몽파르나스 타워가 다시 나왔습니다. 이 뜻은 거의 집에 도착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현재 8km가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9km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집까지. 드디어 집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제가 뛴 거리는 9.23km. 시간은 촬영하면서 찍어서 그런지 1시간 10분이 좀 넘게 걸렸네요. 오! 힘들긴 한데 기분은 진짜 좋습니다. 네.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제가 사실 운동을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 파리에서 무릎 수술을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몸도 힘들고 마음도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다시 뛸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그리고 파리 온다면 꼭 러닝 한번 해보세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최고의 여행 방법일 거예요. 안녕. 혹시 반응이 좋다면 미드나잇 러닝 버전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코스가 있거든요.